우리들의 잠들어 있는 영혼을 깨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민첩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우둔했던 내 영혼을 깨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대로 뜻대로 산다고 말은 하지만 정작 당신의 뜻대로 당신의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나의 영혼이 오늘 이 시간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우둔함이 지혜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분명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명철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둔한 우리가 지혜로운 자로 바뀌게 하여 주시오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깨어 당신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면 살 수 없음을 인정하면서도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애쓰고 내 힘으로 돌파하려고 애쓰다가 좌절하는 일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한 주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양각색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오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가 주께 있는 줄 믿사오니 그 열쇠를 찾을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열쇠로 그 문을 열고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 말씀 보는 날인데요. 시편 백삼십육 편 말씀 봅니다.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만 볼까요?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멘. 오늘 백삼십육 편은 사실은 저자가 누군지 누가 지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 화답시라고 알려져 있어요. 찬송 화답시. 그건 무슨 말이냐면 앞소절은 누군가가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고 뒷소절은 누군가 대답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보면 원래 이렇게 읽어야 돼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를 나눠서 앞소절 여호와께 감사하라를 먼저 인도자가 읽어주고 선포해주면 이제 후발로 회중들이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그래서 이 절에서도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선포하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읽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사실은 감사의 조건, 감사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쭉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근데 큰 틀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그 하나님께 초청하는 거고요. 그 하나님께 나오라, 우리 하나님께 나오라 라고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사 절에서 구 절까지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창조하시는 하나님이다. 사 절에서 구 절은 창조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는 쭉 이어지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어요. 구원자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속성을 얘기할 때 하나님의 속성에 가장 큰 두 가지의 줄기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줄기의 첫 번째는 창조의 하나님이고요. 하나는 구원의 하나님이거든요. 그래서 그 창조하시는 하나님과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하나하나 짚어가며 무엇을 창조하셨고 어떻게 창조하셨고 무엇을 구원하셨고 어떻게 구원하셨고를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다시 한번 그 하나님께 초청하는 이야기로 연결되는 게 바로 시편 백삼십육 편이 됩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창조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쓰고 있네요. 창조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먼저 좀 보겠습니다.
그 이전에 그분에게 초청을 받아야 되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냐가 이 절, 삼 절에 나오는데요. 창조의 하나님 이전에 초청하시는 그분은 이런 분이다. 이 절, 삼 절, 이 절 읽어볼까요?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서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의 줄을 좀 쳐놓고요. 그리고 삼 절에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더라 해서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줄을 좀 쳐놓을게요. 또 다른 신이 있고 또 다른 주가 있다는 얘기일까요? 그 얘기는 아닌 거죠. 으뜸 중에 으뜸이라는 거고, 그리고 사실은 하나님과 범접할 존재가 없다라는 뜻이죠. 그분밖에 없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곡해해서 들으시면 안 되는 거죠. 다신이 있고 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많은 신들 중에 최고가 하나님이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다른 것과 범접할 수 없는 신이시고 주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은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 재미난 단어가 나와요. 어, 육 절 단어 한번 볼까요? 육 절 단어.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거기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 줄을 좀 쳐놓을게요. 이 표현이 왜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마 이제 구약의 처음에 궁창을 먼저 만드시고 궁창을 하늘과 땅으로 나누시고 그리고 물을 물러가게 하시며 땅이 드러나게 하셨다고 그래서 그랬나 본데 이게 과학적으로도 밝혀졌다며요. 지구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지구 창조의 시작은 사실은 땅이 먼저 있고 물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물이 먼저 있었고 물이 빠지면서 땅이 드러난 걸로 과학적으로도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성경이 참 나름대로 과학적으로 쓰여진 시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하나님에 대해서 보지는 않았지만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 알고 있는 게 어디서 왔을까? 그게 바로 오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거기다 줄을 쳐놓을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으로 지어진 그것을 우리는 그 지혜를 통해서 전달받을 수 있는 거죠. 창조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범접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일을 이루어 주셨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바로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나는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구원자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재미난 표현들이 나와요. 먼저 십 절 볼까요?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거기다 줄을 좀 쳐놓을게요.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첫 번째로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 그날은 무슨 날이라고 볼까요? 우리가 유월절의 시작을 보죠. 네. 애굽의 장자를 쳤다는 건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요. 절대 권력을 넘어선 하나님이란 표현도 있지만 그 당시의 표현으로 하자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간접적인 표현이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장자가 죽으며 이스라엘의 장자가 남았는데 그 장자는 나의 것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부터 이스라엘의 장자는 나의 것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예, 그때부터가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시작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사실은 그전에는 이 표현이 낯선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탈출하고 구원하기 이전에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은 창조의 하나님이었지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표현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애굽의 종살이가 끝나고 탈출하는 그 장면에서 그 시작점이 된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속했다, 내 생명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걸 알고 구원에 대해서 선포하는 장면에 나오는 게 바로 이 애굽의 장자 사건입니다. 만일에 이때 이렇게 구별되지 않았으면 그 장자권에 대한 소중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겠죠. 그리고 스스로가 장자가 됐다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도 되고, 또 하나는 이 구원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속했다는 걸 알게 되는 상징적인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표현이 나오는 게 십삼 절인데요. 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십사 절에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신 이에게. 이게 중요한 거죠. 홍해를 가르신 건 기적이죠. 근데 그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이 일어났는데 이상한 건 우리는 거기서 통과했는데 애굽은 거기서 죽었다는 얘기죠. 그건 뭐죠? 나를 구원하신 거죠. 그래서 홍해를 가르신 게 구원의 하나님이 됩니다. 똑같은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 똑같은 사건 가운데 누구는 죽고 누구는 살더라는 거죠. 근데 누구는 죽고 누구는 산대의 그 기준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원수들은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원이 되는 거죠. 홍해를 가르신 사건은. 근데 참으로 재미난 건 이러한 기적을 체험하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했더라는 거죠.
그게 또 기적이죠. 그렇게 기적을 행하고도 그렇게 기적을 경험하고도 그리고도 원망할 수 있는 게 인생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되짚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말씀 볼까요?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거기다 줄을 좀 쳐놓을게요. 이 부분에 중요한 게 있어요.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면서 그 왕들이 누구인지를 얘기하는데 십팔 절에 유명한 왕들을 죽이시니, 십구 절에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시니, 이십 절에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라고 실질적으로 하나하나 하나를 되짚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단어가 숨어져 있는 거죠. 그 단어는 바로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 싸움은 내가 이길 수 없는 싸움임을 먼저 인정하는 겁니다. 왕들과의 싸움은 사실은 인간과 인간의 전쟁이잖아요. 근데 이거 인간과 인간의 전쟁에 있어서 우리는 싸울 힘도 없고 능력도 없지만 그거를 다른 말로 비천하다라고 표현한 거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지만 이 싸움에서 이기게 하신 것도 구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보자고요. 기적적인 사건을 통해서 그 사건을 통해서 구별하신 것도 구원이고, 그렇죠? 기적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하시는 것도 구원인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 구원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것도 구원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구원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할 수 없다 여겨졌을 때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과 할 수 있게 만드시는 것도 구원입니다. 그 구원을 이번 한 주 동안 저와 여러분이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뭔가가 안 된다는 걸로 막 눌려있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뭘 해도 안 되고 저걸 해도 안 되고 집에서도 안 된다는 소리 들어도 짜증나는데 밖에 나와서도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렇죠? 마스크 벗으면 안 돼, 사람 만나면 안 돼, 뭐 먹으면 안 돼, 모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가 많아요. 이 안 돼가 많을 때 돼를 말할 수 있는 사람들. 근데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건 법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법을 넘어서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의 법을 실천할 수 있는 나, 그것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걸 우리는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재밌는 단어가 나와요. 이십오 절만 읽고 마무리할게요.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진짜 감사를 찾은 거죠. 생각해보니까 창조의 하나님 너무 멋있어요. 와, 내가 보지도 못한 그때부터 이 모든 걸 완성하신 하나님 정말 멋지고 감사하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만드시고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도 이루신 하나님 정말 멋져요. 근데 되돌아보니 진짜 감사를 찾은 거죠. 오늘 먹을 거를 주신 하나님, 오늘 나를 입히시고 나를 세우시는 오늘의 하나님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시인은 마지막에 우리에게 고백해 주고 있습니다. 진짜 이 고백이 오늘 저녁에 잠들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무슨 말일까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좋고요. 창조의 역사가 새롭게 나타나지 않아도 좋아요. 오늘 한날을 지키시고 먹이시고 입히신 그 하나님이 진짜 나 하나님이었음을. 그래서 그렇게 고백하며 오늘 한날을 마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납니다. 진짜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아름답다 말씀하셨고 세상을 만드시고 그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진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기적을 이루시고 도저히 우리는 안 된다 말할 때 된다라고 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오늘을 살게 하신 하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나를 입히시고 나를 먹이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진짜 감사가 저희들 입에서 남들이 시켜서가 아니라 진짜 깨달아져서 선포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